삼백육십오 일 할인 분양을 도와드리는 싸다구티비의 반갑습니다. 준마 팀장입니다.
어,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팀장님 오늘 날씨 너무 춥다.
네, 오늘의 날씨는 영하 팔 도입니다.
아, 근데 오늘 갑자기 날씨를 얘기를 해요?
복지가 별로야.
<laughs>
아, 눈물 나 죽겠어.
아, 그러니까요. 오늘 팀장님 죄송한데 진짜 간단하게만 하고 가자.
네.
너무 춥다. <laughs>
<laughs> 손이 시려워서 웅크려들었어.
알겠습니다. 고양이 같아요, 고양이. 팀장님 간단하게 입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그럴게요. 오늘 준마 팀장이 나와 있는 현장은요, 파주시 야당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이 동네도 좋아.
네, 하이엔드 빌라급들이 모여있는 그런 현장이죠. 보시다시피 대단지입니다.
오,
열세 개 동에 백사 세대로 이루어진 현장인데요. 오늘 저희가 촬영할 현장은 포룸인가 쓰리룸인가 이따 보시면 아실 것 같고요. 인프라 같은 경우에는요, 야당 프라자를 이용하시면 되고요. 자차 십 분 내에 위치해 있어요. 역을 이용하시게 되면 야당역을 이용하셔야 되는데요. 도보로 가능합니다.
오. 근데 팀장님, 야당 프라자가 야당역 바로 앞에 있는 거야.
네.
둘 다 도보권이지.
<laughs> 쏘리.
아, 추워가지고 그러구나.
네, 지금 머리가 다 얼어가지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초중고 같은 경우에는요, 도보로 가능하지 않고요. 마을버스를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앱으로 콜을 하시면 바로 내 집 앞까지 옵니다.
어? 내 집 아파파?
<laughs>
<laughs> 뭐야? <laughs>
춥다. 주차 라인 같은 경우에는요, 필로티 구조의 라인만 백 퍼센트.
어, 요렇게 아예 백 퍼센트 이렇게 필로티 구조로 이렇게 해놓으셨구나. 다.
네.
요런 거 괜찮아요, 팀장님.
그쵸. 이렇게 춥고 눈 오는 날은 필로티 구조도가 굉장히 좋아요. 이제 빨리 가자. 추워.
어, 팀장님 빨리 가.
네.
너무, 너, 나도 너무 추워.
잠깐 춥더라도 가시기 전에 설명드릴 건 드릴게요. 각 호수마다 개별 창고가 주어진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시죠. 전실 공간이고요. <laughs> 아우, 따뜻하다, 야. 눈물 좀 닦고 갈게요. <laughs> 이쪽으로 보시면은 키 큰 장이 하나, 둘, 세 개의 띄움 시공까지 되어 있는데 이쪽도 키 큰 장이 두 개 정도 마련되어 있고요. 거울하고 벤치, 띄움 시공. 그 다음에 우리 또 편리하게 디딤돌까지 마련해 드려서 편리하실 것 같아요.
어, 여기에도 있어요? 내 일부러 안 비춰줘 봤는데. 어, 여기도 있네.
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잘 시공되어 있고요. 일괄소등 버튼이 이쪽에 마련되어 있어요. 들어가시죠. 바로 첫 번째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들어와 보세요, 팀장님. 첫 번째 방인데요. 첫 번째 방 사이즈가 이천구백에 이천팔백이에요.
오, 사이즈 나쁘지 않네.
사이즈 나쁘지 않죠?
네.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
<laughs>
<laughs> 잠시만 당황하지 뚫렸네. 입주하실 때 다 넣어드린다고 해요. 이쪽은 자녀방으로 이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아, 팀장님 뭐 설명을 해주고 가야지.
그냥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 들어와 봐.
어, 팀장님 이게 이렇게 문이 있는데, 어,
여기 드레스룸 공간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아무것도 없는데 시스템장 하셔가지고 어, 자녀들 넉넉한 옷 다 수납이 가능할 것 같아요.
팀장님, 거기 드레스룸이야.
어? 확 그냥 바로 앞쪽으로 두 번째 방인데 팀장님 따라오세요.
오, 여기도 방 이쁘다, 팀장님.
어, 첫 번째 방보다는 좀 크죠?
네.
삼천백에 이천육백이에요.
어, 알겠습니다. 근데 아프죠?
<laughs>
<laughs>
오늘 뭔가가 다 별로다.
어, 추워서 그래.
<laughs> 추워서 쌀이 이쪽으로 또 뻥 뚫려 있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갈 거고요. 전면창이 또 크게 나와 있습니다. 디피한 것처럼 아빠 서재로 사용하면 정말 좋을 것 같죠? 각 방 개별 온도 조절기까지 다 마련되어 있어요. 오늘 집은 아까 쓰리룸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포룸 같은 느낌이에요. 여기 알파룸이 하나 더 있어요. 들어오실게요. 아이고, 야, 야, 이거 스윙 도어인지 몰랐다. 야, 들어오세요.
어, 팀장님, 여기 집 되게 이쁘다.
네. 여기 알파룸인데 사이즈 괜찮죠?
어, 네, 팀장님, 여기 되게, 굉장히 큰 것 같아요.
그쵸?
네.
이천삼백에 삼천백이에요, 사이즈가.
오, 사이즈 진짜 좋다.
네, 그쵸. 여기는 딱 다이닝 룸이나 아이들 놀이방, 아빠 컴퓨터 방으로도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또 답답하지 않게 거실과 개방감 있게 유리로 마감 처리해드렸고요. 알파룸인데도 여기 에어컨이 다 설치될 예정입니다.
오, 여기는 그냥 방으로 쓰셔도 되겠네.
그러니까 마음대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앞쪽으로 보시면 아까 제가 스윙 도어인지 몰랐잖아요.
네.
앞 뒤로 열리는 스윙 도어고요. 여기까지 열리니까 개방감 있게 이렇게 열어놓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바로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팀장님 쭉 들어오세요. 사이즈 어떠세요?
와, 여기 사이즈 진짜 크다.
메인 욕실 치고는 사이즈가 막 크지는 않은데요. 기본적으로 샤워 부스가 들어간다라고 하면 사이즈는 괜찮은 거예요. 해바라기 샤워기, 기본적인 도기 제품들 잘 마련되어 있네요. 주방 공간 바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팀장님, 주방 공간 사이즈 어떠세요?
오, 팀장님, 여기 주방 진짜 이쁘다.
화이트 톤에 너무 깔끔하죠?
네.
앞쪽으로 아일랜드 식탁 사이즈 작지 않고요. 팀장님, 조명 봐요. 남다르죠?
오, 되게 이뻐요.
예, 여기가 딱 식탁 자리인데 지금은 사 인용 배치되어 있어요. 육 인용까지도 가능해요. 충분한 공간 나옵니다. 이쪽으로는 냉장고 박스가 확보되어 있는데요. 지금 칸막이로 나눠져 있어서 내가 비스포크 냉장고를 좀 넣고 싶다라고 하시면 여기 가운데 자르시면 돼요.
어, 그 커팅 팀장님이 해주시는 거예요?
네? 내가요?
네.
아, 네가 좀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이 밑에 공간까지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와이드 개수대, 환기창, 삼 구 하이라이트와 후드까지 잘 마련되어 있는데 이 집은 다 뚫렸다요.
어, 이게 손때 타서 그래.
<laughs> 그렇죠. 미리 넣어드리면 손때 타고 하니까 입주할 때 딱 넣어드릴 거예요. 바로 앞쪽으로 다용도실인데, 야, 오늘 이 다용도실도 팀장님 이불이 필요해.
와, 진짜 크네.
<laughs> 나 더 가야겠지.
네.
이불이 필요해. 아니, 늘상 이렇게 자꾸 얘기하니까 좀 그런데 진짜 방만해요, 방만해.
어, 진짜 나오셔서 보시면 놀라실 것 같아요.
네, 여기 단차를 주어서 지금 여기가 딱 워시타워 자리인 것 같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창 앞쪽으로 보조 주방이나 아니면 시스템장 설치하셔가지고 모든 잔짐 다 때려 넣으시고요. 줌마 팀장 제일 좋아하는 이 곰팡이 안녕창 이런 것들이 있어야 돼요, 우리 주부한테는.
맞아요.
그쵸? 팀장님 뒤쪽으로 좀 더 가실래요?
왜요?
비밀의 공간이 하나 더 있어.
뭐가 있어?
자, 쭉쭉쭉쭉. 여기가 다용도실이잖아요.
네.
팀장님 이쪽에 문이 하나 또 있네.
어, 그건 뭔데요?
여기는 진짜 반성해봐. 진짜 남편 술 먹고 들어오면 여기다 그냥 때려 넣으셔도 될 것 같아. <laughs> 여기 쭉 들어오시면요, 여기도 짐이 많으신 분들은 앞쪽에 다용도실이 있었어요. 하지만 여기도 다용도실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 세컨 룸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장점은 여기까지 보일러가 들어옵니다.
어, 그러니까 여기 또 창까지 있으셔가지고, 어, 괜찮겠다.
그러니까요. 황, 그쵸? 바로 거실 공간 보여드릴 건데요. 팀장님, 창가 쪽이 사천백입니다.
와, 사이즈 진짜 좋다.
사이즈 괜찮죠?
네.
햇살 봐요.
오, 그러니까 너무 이뻐.
맛집.
오, 진짜 맛집이에요.
네, 뒤쪽으로는 지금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는데 테라스 세대랑 복층 세대랑 또 다 준비되어 있어요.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대용량으로 들어올 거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카우치 소파 놓으셔도 넉넉한 공간 나옵니다.
어, 근데 팀장님, 뒤에 또 저기에 알파룸이랑 창으로 돼 있으니까 답답함이 없다.
네. 그쵸. 개방감 있고, 만약에 저기가 아이들 놀이방이라고 하면 여기에서 아이들 동선을 다 볼 수 있어서 괜찮으실 것 같아요. 바로 안방 공간 보여드릴 건데요. 팀장님, 사이즈가 삼천오백에 삼천오백이에요.
오, 팀장님 좋아하는 정사각형이네요.
<laughs> 정사각형.
그러니까요.
집은 딱 모나지 않은 정사각형이어야 되고요. 보시는 것처럼 시스템 에어컨 들어올 예정이고요. 전면창 크게 나와 있는데 이쪽에 또 깨알로 채광창을 하나 더 만들어 드려서 햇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근데 팀장님, 여기는 뭐 드레스룸이 없어요?
네.
안방에?
뿅, 뿅. 여기 있죠. 바로 들어오세요.
<laughs> 오, 여기 이렇게 닫아놓으니까 굉장히 이쁘다.
그죠?
어, 팀장님, 드레스룸인데 다 옷이 바닥, 바, 바, 바닥에 있냐?
예? <laughs> 아이고야.
<laughs>
자, 이거는 훔쳐가도 될 것 같다. 모를 것 같아. 네.
그러게요.
드레스룸인데 지금은 시스템장이 안 돼 있어요. 공간 작지 않고 여기도 딱 정사각형 느낌이네요. 따로 양쪽으로 시스템장 하셔가지고 데일리 옷들이나 진짜 계절 옷까지 다 들어갈 것 같아요. 이런 드레스룸에는 항상 얘기하지만 환기창이 있어야 돼. 정말 잘 지었다. 가자.
아니, 가자면서 뭐 하는 거야? <laughs> 그, 안 맞아요.
야, 그럼 이거 하나만, 이거 하나만.
그, 나중에 경찰서 가면 되지. <laughs>
바로 옆쪽으로 부부 욕실인데 팀장님 사이즈 어떠세요?
오, 팀장님, 여기 진짜 메인 욕실만 하네요.
아, 그죠. 메인 욕실만 하죠.
네.
지금 부부 욕실인데요. 샤워 부스가 마련되어 있어요.
오, 그러니까 진짜 좋다, 이런 거.
네, 그러면 작지 않다라는 거예요. 기본적인 도기 제품들 잘 시공되어 있네요.
팀장님, 오늘 준마 팀장 집 소개는 또 어떠셨어요?
어, 팀장님 이 집 너무 예쁜 것 같은데요?
그쵸. 늘상 저희가 집 소개할 때 all white 톤이 조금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고요. 오늘 준마 팀장 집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현장의 분양가는 삼억대 중반입니다. 실입주금은 이천 정도 필요하다고 하시니 참고하시고요. 테라스 세대가 있어요. 테라스 세대는 실입주금 오천 정도 필요하다고 하시니 참고하세요. 평수는 삼십팔 평형 정도 보시면 되고요. 오늘의 현장이 마음에 드셨거나 한번 저와 같이 동행해서 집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매물번호 기억하셨다가 대표번호로 전화주세요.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싸다구티비만의 특별한 혜택은 항상 마련되어 있는 거 아시죠? 같은 집이라도 혜택 좀 받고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팀장님 여긴 테라스 세대까지 있으니까 너무 예쁘다.
네. 야, 먼저 가다. 저 드레스룸 좀 갔다 갈게.
<laughs>